야, 정말 여기 얼마 만에 오는 거니? 와, 너무 좋아요. 우리 VLOG 찍는 팀도 같이 왔어요. 네. 좀 어떠셨어요? 네. 이제 성경을 하잖아요. 아이미가 막 보고 처음에는 화면도 막 왔더라고요.
지금 봐봐요. 근데 이게 또 어쨌든 같은, 저는 이제 김 집사랑 같은 요일이니까 같은 본문을 가지고 듣잖아요. 시간대는 다르지만 이제 끝나고 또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. 자연스럽게.
우와, 맛있겠다.
됐어요. 네, 저는 항상 됐습니다.
몇 가지 포인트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일단
기름의 십일조를 먹이며 또 내 소와
주변을 위해서 11조를
벌어서 한 11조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시작시켜 주신
12조 뭐 이런 개념은 들어봤지만 또 나머지 9의 10분의 1이라는 개념은 저는
하는 그런 의식들이 있죠. 그런데 이것을 굳이 얘기한다면
가지고 헤매서 아, 나 빠져야 되나 그렇게 생각했어요. 근데 또 전도사님 가르쳐 주셔가지고 들어왔는데 하면서는 너무 감사하고 너무 잘 들어왔다. 또 새롭게 다시 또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이었고 말씀을 또 깊이 아니까 너무 감사하고.
일단 목사님이 처음에 이제 아이스 브레이크 하실 때 재밌는 질문들을 많이 던져주시는데요. 이제 자기가 가본 맛집 이런 거 얘기해보라고 하셨을 때 다들 이제 숨겨둔 맛집들을 막 공유하고 할 때 되게 재밌었고 서로 좀 이제 몰랐던 부분들을 더 많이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재밌는 일들이 있었습니다. 이제 이 QT 모임을 하면서 계속 온라인 상으로만 만나다가 이제 저희 팀원들이 한번 오프라인 모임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주셔서 오프라인 모임을 처음 가지게 됐는데요. 일단 온라인에서 또 나눌 수 없는 부분들을 이렇게 나눌 수 있게 돼서 너무 좋고, 또 이제 우리 모임이 하나님 안에 있는 모임이라 얘기하면서 더 이제 서로 축복하는 이야기, 네, 삶을 나누는 이야기, 이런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게 돼서 너무 뜻깊고 좋습니다.